안녕하세요, 안지지입니다. 오늘은 9 레이저단을 가볼까 합니다. 지금 덱계로 총 5판 정도 하고 있는데 이전에 성공을 했었지만 녹화를 잘못해서 다시 녹화하고 있습니다. 우선 9 레이저단을 활성화하게 되면 각 요원이 두 번째 드론을 획득해서 보다 많은 양의 드론으로 상대를 압살할 수 있으며 그 피해량 또한 상당히 높습니다. 이 덱을 가려면 레이저단 상징이 두 개가 필요하며 은근히 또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우선 첫 템은 BF를 먹었습니다. BF랑 뒤집개 상징을 조합하면 레이저단 상징을 만들 수 있어요. 연운 나왔네요. 곡궁까지. 레이저단을 갈 거니까 레이저단은 보이는 대로 다 집어주시면 됩니다. 애쉬가 정찰단이니까 정찰단 챔피언들은 짚고 가겠습니다. 잠깐만, 우르프 꾸러미? 이러면 바로 레이저단 만들 수 있거든요. 카이사 올려주고 카이사한테 레이저단 주고 정손이랑 거학까지 주겠습니다. 이 거학 정손은 나중에 제드한테 주면 좋아요. 제드 아이템은 거학, 정손, 밤의 끝자락 이런 아이템들을 주면 됩니다. 지금 1코스트 페어들이 많아서 레벨업은 안하고 가겠습니다. 이긴 거 좋아요. 50 붙었고 갱플랭크는 필요 없을 것 같으니까 레벨업해서 싸움꾼 올려주겠습니다. 여기도 이기겠죠? 2연승까지. 애쉬랑 레넥톤 붙여주고 여기도 이겨주면서 3연승까지. 지금 카이사가 페어거든요? 카이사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와, 이게 남네. 카이사 이성 붙었죠? 이러면 빌드업은 엄청 편할 것 같아요. 레벨업해서 어모대 넣어주겠습니다. 지금 3코 이성이 엄청 빨리 붙어서 웬만한 상대들은 다 이기면서 갈 수 있어요. 지금 이자를 못 보고 있긴 한데 연승으로 돈 벌어오면 됩니다. 50이 페어니까 뽀삐 팔아주고 50 들고 가겠습니다. 5연승까지 좋아요.
아이템은 조끼 나왔네요. 아이템은 가고일이랑 태블망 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. 바로 소모해줄 수 있죠. 지금 레벨업을 하면 4싸움권 올려줄 수 있거든요. 레벨업해서 4싸움권 받아주겠습니다. 우선 바이한테 가고일이랑 태블망 주겠습니다. 지금 상황 너무 좋아요. 증강체는 딱히 먹을 건 없거든요. 레이저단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잠깐만, 진짜 레이저단 떴네. 벌써 레이저단 상징 2개거든요. 지금 피관리도 잘 됐고 9레이저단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 7연승까지. 세나도 붙었네요. 우선 이대로 가겠습니다. 지금 너무 잘 붙어가지고 엄청 세거든요. 아이템은 곡궁 먹어오겠습니다. 최대한 비싼 거. 바이 붙여주고 세주아니까지 나왔네요. 블리츠 크랭크랑 바꿔주면 되겠죠. 지금 세나가 이성이 붙었고 레벨업을 하면 6 레이저단을 받아줄 수 있거든요. 이러면 레벨업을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 맵은 7레벨에 바뀌어요. 맵이 좀 이쁘긴 한데 오래 보고 있으면 눈이 살짝 아프더라고요. 어느새 10연승 좋아요. 이대로 8레벨을 가면 되겠죠. 40원 이자. 곡궁 아이템은 세나한테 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세나가 원거리라 보통 세나가 오래 살아남거든요. 그럼 드론 피해량이 엄청 높아져요 나중에. 저 남는 곡궁은 구인수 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잠깐만, 증강체는 약자멸시 먹으면 좋을 것 같거든요. 제드까지 얻어오고 지원형 증강체죠. 제드한테 거학이랑 정손 주겠습니다. 레이저단은 바이 주고 에코는 애쉬랑 바꿔주면서 방패대 받아줄게요.
와, 근데 너무 센데? 여기도 이기겠죠? 아이템은 조끼 먹어오겠습니다. 이 조끼로 나중에 밤의 끝자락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레벨업해서 reroll 살짝 돌려주겠습니다. 세나 붙여주고, 제드가 이성이 붙으면 좋은데 안 나왔네요. 필요 없는 거 팔아주고 9레벨을 가겠습니다. 우선 한 명 보냈고, 세주아니 붙었네요. 와, 근데 너무 안 나온다. 상대는 별수호자네요. 쇼진의 창 아이템 모습이 좀 바뀐 것 같죠? 지팡이 나왔네요. 돈 나왔고, 조끼 하나 먹어오겠습니다. 구인수 세나 주고, 덤블조끼 우선 리븐 줄게요. 여기도 이길 것 같은데? 빨리 9레벨을 가서 9레이저단 만들어 주겠습니다. 지금 보면 대체적으로 상대 체력들이 별로 없거든요? 덱을 빨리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요.
여기는 좀 센데? 10레벨이거든요 상대? 세나 한 마리 사주고 삼성각 보이거든요 지금? 오, 이제 슬슬 세다. 밤의 끝자락 있거든요? 저거 먹으면 좋은데? 남네. 이러면 풀템 만들었죠 제드. 제드가 아무래도 근접딜이라 어그로를 빼줄 수 있는 밤의 끝자락이 좋아요. 지금 오히려 지는 게 더 좋아요. 그래야 덱을 볼 수 있거든요. 한 턴만 더 째고 9레벨 가겠습니다. 4연패. 지금 모데카이저가 나와야 되거든요. 근데 나왔네. 이러면 9 레이저단 만들어줄 수 있죠. 모루까지. 대천사의 지팡이 먹어오겠습니다. 모데카이저 페어. 모데카이저 바로 붙었고, 아펠리오스. 속박의 얼식으로 갈게요. 대천사 모데카이저 주고, 정손까지 레이저단 2개 주고, 덤불조끼 세주아니 주겠습니다. 9 레이저단을 가게 되면 각 레이저단은 드론이 2개가 돼요. 드론 엄청 많죠 지금? 제드가 좀 붙어야 되는데 제드가 안 나오네.
여러분께 가장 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.
레오나 이성 붙여주고, 와, 근데 <laughs> 드론 엄청 많다. 와, 근데 제드가 끝까지 안 붙네. 저 애쉬도 앞라인에 배치해주는 것도 좋거든요. 앞에서 빨리 죽어서 세나가 드론 더 받게. 근데 이대로 아마 끝날 것 같아요. 서풍, 레네톤이 대신 서풍 맞아주고. 지금 딜량 2만 넘게 나왔죠? 드론 피해량. 여기까지 9레이저단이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